1번 AN은 무한대로 보내줬을 때 n을 AN은 그러면은 여기가 4n제곱, 여기가 3n제곱, 최고차의 계수만 따지면 되죠. 무한대로 가니까 4분의 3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얘 limit 보내줬을 때 얘 뭐 해줘야 돼? 유리화 해줘야 돼. 유리화 해주게 되면은 켤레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합차 공식에 대해서 이렇게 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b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그 값은 여기 소거되니까 최고차의 계수는 2가 되고 1차지 2k가 되고 k로 수렴하게 된다. 그럼 얘는 k로 수렴하니까 계산해 보면은 얘는 an이 limit로 보내게 되면은 4분의 3으로 수렴할 거고 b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k로 수렴, 그 다음에 4분의 3으로 수렴, bn k로 수렴하니까 앞에 있는 k랑 곱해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4가 된다. 양변에 마이너스 4분의 3k를 곱하게 되면은 다시 4분의 3k를 곱하게 되면은 역수관계 마이너스 k가 되고 얘는 이 상황에서 4를 곱하고 이 오른쪽으로 이사시키고 이 상태에서 3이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마이너스죠. 미안, 마이너스에 이쪽 하면은 6k, 2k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k가 2분의 3이 된다. 정리해 봅시다.